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이 차는 qm6, 네, 삼성자동차 모델이죠. 이 차를 오늘 리뷰하게 된 계기가 지금 장기 렌트 쪽으로 할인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약 이십 퍼센트가 할인이라서 리뷰를 준비하게 됐는데, 지금 판매량이 중형 에스유브이급에서 그리고 소형 에스유브이 다 합쳐도 일 등이에요. 단연 일 위, 일월, 이월 판매량 기준으로 일 등이라서 이 차를 리뷰를 하게 됐는데, 저도 이 차를 일 년간 탔고 저희 어머니도 지금 이 차를 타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 차를 꼭 리뷰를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서 저희 팀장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는 월 렌탈료가 오십만 원 밑으로 내려가요. 알이 등급의 시그니처 등급이거든요. 그래도 렌탈료가 그렇게 저렴하니까, 왜냐면은 큐엠식스가 대량으로 사면은 할인율이 거의 제일 높은 차종 중에 하나예요. 현재 말리부랑 트랙스, 큐엠식스가 할인율이 제일 높은데 그중 하나죠. 그래서 이 차를 리뷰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제가 이 차를 일 년을 타면서 장점보다는 솔직히 단점이 많다 이렇게 느꼈는데, 그 부분이 왜 그러냐면은 출력이 우선 조금 부족해요. 이 차는 가솔린 모델이고요. 가솔린 모델은 백사십사 마력에 한 이십 점 사 토크 정도가 나와요. 운전하는데 큰 불편은 없지만 조금이라도 가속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큰 출력은 내지는 못한다 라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서, 저는 자동차를 약간 즐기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차를 타는데 물론 영업용 차량이었지만 조금 즐기기가 힘든 부분, 그리고 쏘렌토나 싼타페에 비해서 롤링이 많다는 부분, 그런 점에서 조금 아쉬웠고요. 나머지는 정말 출중한 가성비, 이렇게 저렴한 차가 없죠, 이 가격대에서. 그리고 디자인도 보시면은 정말 예쁜 디자인이에요. 이게 이천십칠 년형이에요. 이천십칠 년에 장기 렌트를 한 차량인데 일 세대 모델이죠. 그래서 이게 바뀐 부분이 어떤 건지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런 훌륭한 디자인의 차를 리뷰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뒷자리에 앉았을 때 무릎의 넓이가 네, 주먹 하나 이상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뒷자리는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제가 쏘렌토, 싼타페, 큐엠식스를 비교했을 때 첫 번째로 가장 넓은 게 쏘렌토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qm6, 싼타페 차량 순이에요. 제가 직접 다 앉아보고 무릎 넓이도 재보고, 물론 제 감일 수는 있지만 현대기아가 차량 뒷좌석을 넓이를 잘 뽑는 건 맞아요. 근데 큐엠식스도 그에 못지않게 정말 뒷자리를 넓게 뽑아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 의자 밑에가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쪽이 뒷자리는 공간은 그렇게 좁지는 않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가 보통 차의 문이 뒷좌석에 한 이 정도밖에 열리지가 않아요. 근데 각도가 거의 구십 도에 가깝게 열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열려서 뒷좌석에 사람이 타기가 정말로 편해요. 이게 정말 큰 장점이고요. 물론 이 차는 body kit에 옵션을 넣어서 이 밑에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qm6는 이게 외형은 이뻐지지만 사이드 스텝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에스유브이 치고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높이가. 그래서 이 사이드 스텝은 필요가 없는데 장점이 탈 때랑 내릴 때가 정말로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다. 이게 하나의 또 큰 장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나 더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우선 유로 엔캡 테스트에서 네, 당연히 이 꼴레오스라는 차량은 별 다섯 개를 받았습니다. 유럽에서는 꼴레오스라고 불리죠. 한국에 들어와서 이름이 이제 바뀌어서 qm6. qm6 차량도 꼴레오스랑 같은 바디 섀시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별 다섯 개를 받은 차량이에요. 여러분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훌륭한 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body kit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르노 삼성의 마크도 꼴레오스 마크처럼 네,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이쪽도 색상을 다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메뉴를 들어가셔서 차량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ambient light라는 부분을 넣으시면은 네, 파란색, 그리고 보라색, 네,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이 다섯 가지를 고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만 바뀌는 게 아니고 이 계기판 부분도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이런 식으로 맞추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ambient light의 밝기 조절도 되고요. 그리고 네, 이 앞좌석의 쪽 부분을 off를 했다가 on으로 했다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야간에 보면은 굉장히 이쁜데 요즘에 케이 파이브 등급도 네, 이 부분에 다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가긴 해요. 근데 이 차는 이쪽에는 들어가진 않고요. qm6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사제로 이렇게 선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요즘에는 이게 거의 보편화가 돼서 벤츠부터 시작해서 요즘에 국산차까지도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가긴 하는데, 근데 화면 디자인은 정말 삼성자동차가 굉장히 네, 이쁘다고 표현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이쪽에는 뭐 디엠비나 음악을 설정을 시킬 수 있고 이 위쪽에는 내비게이션만 따로 이제 할 수가 있어서 이 점도 굉장히 편한데, 하나의 최대의 단점이 뭐냐면은 qm6가 에어컨이나 히터 조절을 할 때 이거를 눌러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히터나 에어컨이 나올 수가 있고, 돌리거나 버튼을 눌러서 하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이게 굉장한 단점인데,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내비를 안 넣으시고 그냥 이 조그만한 내비 팔 인치 내비게이션만 넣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공조 시스템을 운전 중에 이걸 눌러서 에어컨을 조절하기가 정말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사고 위험성도 따르고 이 점이 굉장히 좀 안 좋긴 한데 이게 좀 아쉬워요. 네, 여기에 만약에 있다면은 괜찮았을 텐데. 그리고 스포츠 모드, 네, 내추럴, 퍼스널, 그리고 컴포트, 에코 모드를 설정을 할 수 있는데, 네, 이 부분은 엔진 사운드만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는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거의 이 두 가지 형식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일 때 지 칠십이나 이런 것처럼 그냥 출력을 높이는 게 아니고 그런 부분은 알피엠만 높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에코랑 컴포트밖에 없어요, qm6는. 네, 스포츠 모드가 이거는 엔진 사운드만 바뀌는 형식이라고 하고요. 에코, 그 다음에 컴포트, 이 두 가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량 조절 부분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음량이 이렇게 뜰 수가 있어요. 그리고 높일 때는 네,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게 왜 여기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paddle shift처럼 네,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왼쪽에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이 부분이 조금 저는 불편하더라고요, 이 차를 타면서. 그리고 이제 음악을 바꾸거나 네, 이러는 부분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채널을 바꾸는 부분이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네, 이것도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막 두 번 내려가고 세 번 내려가고 해가지고 네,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일 세대 모델은 장애물 감지가 어, 앞쪽밖에 안 돼요. 요즘에 나온 모델들은 삼백육십 도가 다 장애물 감지가 돼서 그것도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근데 이 차는 어, 십칠 년식이라서 장애물 감지가 없고요. 그리고 이 차는 알이 등급에 어, 거의 풀옵션인데도 불구하고 이 라이트가 그냥 일반 주황색 전구로 돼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아쉽고, 보통 차들은 거의 엘이디로 바뀌는데 네, 이 차는 알이 등급인데도 노란색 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이백이십 킬로미터, 평균 속도는 삼십 점 오 킬로미터, 거의 시내 주행만 했다고 보면 되죠. 그런데도 평균 연비가 십 점 이 킬로미터로 굉장히 높은 수준이에요. 가솔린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이백이십 킬로미터 동안 삼십 점 사 킬로미터, 거의 시내 주행만 했는데도 십 점 이 킬로미터로 굉장히 연비 부분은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차를 고려하실 때 가솔린이나 아니면은 엘피지, 네, 이 둘 중에 하나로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차량의 특장점이 정말 조용하다. 네, 마력이나 이제 토크가 굉장히 낮은 수준인데 운전하는데 그렇게 큰 불편도 없지만 우선 가장 훌륭한 게 이런 연비 부분에서도 가솔린 차량인데 정말 이거는 제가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는데 파워 모드, 소프트 모드, 요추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그리고 색이랑 속도도 맞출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마사지 기능도 네, 추가로 넣을 수가 있다. 근데 이거는 거의 간지러운 수준이다. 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효과가 없다. 엔진 사운드는 스포츠 이렇게 놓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사운드 설정이 가능하고요. 디스플레이 스타일은 계기판으로 스타일 일, 이, 삼, 사, 네, 이렇게 네 가지가 가능해요. 이것도 굉장히 이쁜 디지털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특이한 게 네, 열선 시트가 보통 이 부분이나 네, 아니면은 이 창문 쪽 이 부분에 들어가는데 이 차는 특이한 게 네, 열선이 이제 강약만 있어요. 강약.
그래서 강약 부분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데 컵홀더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컵홀더도 이렇게 있고, 이 부분이 아쉬워요. 왜냐면은 이거를 이렇게 틀고 닫아버리거든요. 그러면 항상 뜨거워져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배터리 낭비를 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 부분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차량을 주행을 하면서도 한 며칠 동안 손님을 아무도 안 태우고 사람들을 안 태웠는데 이게 켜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모르고 닫으면은 계속 켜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트렁크는 저희 어머니가 기타 같은 거를 싣고 다니시는데요. 골프백 하나랑 기타 하나 이렇게 싣고 다니시는데 골프백 세 개까지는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넓이는 정말 부족하진 않고 쏘렌토보다는 확실히 이 높이가 위로 올라와 있고 조금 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쏘렌토보다 한, 네, 이 정도가 짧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윗부분이. 그래서 윗부분은 쏘렌토가 살짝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부분보다 조금 작은 트렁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트렁크 넓이는 한 투싼 정도랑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투싼이랑 비슷하고 스포티지나 투싼이랑 거의 비슷한 넓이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당기면은 폴딩이 가능하거든요. 폴딩을 둘 다 접으면은 네, 짐을 실으실 때 이용할 수가 있고 차박도 이렇게 쉽게 누워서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멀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당겨서 네, 그냥 미시면은 차가 폴딩이 돼서 이렇게 네, 당기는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이 등급도 매직 테일게이트를 넣어야 이게 자동으로 버튼만 눌렀을 때 내려가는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매직 테일게이트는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닫으실 때 아이고, 네, 이런 식으로 여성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가 있는데 이쪽을 누르면은 네, 제가 조금 당겨도 잘 안 올라가요. 제가 힘이 정말 센 편이고 이거를 당겼는데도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조금 여성분들이 모시기에는 좀 아쉬워서 이제 특히 어머님들이나 이제 여성분들은 매직 테일게이트를 꼭 넣어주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제 차는 엘이 등급인데도 매직 테일게이트를 넣었어요. 그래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했는데 이 차는 좀 많이 무거워요. 네, 여러분이 판단하셨을 때 네, 다른 차랑 비교를 해야 되니까 쏘렌토보다 훨씬 무겁다고 보시면 돼요. 열고 닫는 게. 그리고 이쪽 부분은 튜닝을 한 부분이라서 이 조그 셔틀이 있는 게 튜닝을 해가지고 네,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원래는 이 부분이 아니고 제가 따로 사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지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지만 우선 쏘렌토나 싼타페보다 확실히 롤링이 심해요. 롤이 확실히 코너링에서 많이 느껴지는 편이고요. 그렇다고 쏘렌토 싼타페보다 이제 차체 강성이 나쁘다는 느낌은 못 받아요. 이게 왜냐면은 뭐 방지턱을 한쪽 바퀴로 이렇게 넘었을 때나 그러면 차체의 비틀림이 조금이나마 느껴지는데 그렇게 바디나 섀시 강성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게 유로 엔캡에서 별 다섯 개를 받았죠. 강성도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인정을 받은 qm6. 지금 롤이 조금 있다, 이 정도. 지금 장기 렌트로 보시는 분들 중에는 투싼이나 스포티지 가격으로 살 수가 있는 차예요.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오히려 코나 풀옵션보다 qm6 중옵션이 훨씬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코나 풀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윗등급의 차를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승차감부터 다르고요, 여러분. 이게 물론 가속력은 코나보다도 떨어져요. 사실 이거는 확실하고, 왜냐면 백사십 마력밖에 안 되는 이 육중한, 네, 무게에 백사십 마력, 어, 저는 이게 굉장히 적다고 생각하고 뭐 실제로 구입을 해서도 좀 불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행을 해보면은 솔직히 조금 부족하긴 한데 정말 가성비는 틀림없이 좋다. 네, 이 정도의 느낌을 받으니까 투싼 스포티지, 뭐 코나, 스토닉까지도 거의 풀옵션은 qm6 중옵션이 더 저렴하거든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입니다. 그리고 제가 qm6를 타고 장시간을 운전을 많이 하는데 요추 받침대가 있어요, qm6에. 근데도 조금 시트가 불편해서 딱 잡아주는 게 없어갖고 이쪽에 약간 불편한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네 시간 이상의 장시간을 주행한다 하시면은 허리가 조금 아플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쪽 공조기 부분을 키실 때 풍량을, 네, 이런 식으로 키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답답하긴 한데, 네, 이런 부분이 다시 이렇게 눌러서 공조 시스템을 작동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음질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음질은 제가 케이 세븐을 타고 있는데 아까 들어보니까 그거보다 훨씬 음질이 좋아요.
There wouldn't be a reason why we would even have to say goodbye. If the world was ending, you come
아, 음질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I tried to imagine didn't make it past the kitchen. Oh, it's think I
지금 정말 이 큰 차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이 음질이 고음 영역에서도 굉장히 풍부한 음질이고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렌탈료가 오십만 원이 안 되는 부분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량으로 차량을 구입해서 렌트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 네, 이 금액이면은 스포티지나 투싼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이 차에 한 중옵에서 풀옵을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스포티지, 코나, 투싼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들이나 준중형 에스유브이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까지 qm6를 노려볼 만하다는 거. 심지어 코나보다 저렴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디자인 면에서나 출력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코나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승차감 부분이나, 그리고 이 차의 강성이 나쁜 건 아니지만 롤링이 조금 심해요. 이게 댐퍼의 세팅값이 어떻게 맞춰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똑같은 multi-link가 들어갔더라도 쏘렌토나 싼타페급보다는 훨씬 롤링이 셉니다. 그리고 네 시간에 이상 장시간을 주행을 하면은 이게 허리가 아플 때가 있어요. 정말로 이거는 제가 실제로 주행을 해보고 그게 에스유브이의 단점이긴 한데 사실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한다. 이 차는 요추 받침도 있는데 그래도 허리가 조금 아파요. 제가 허리가 조금 안 좋은 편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살짝 아쉽습니다. 투싼이나 스포티지를 구입하실 분들이 이 차를 그 똑같은 돈으로 사실 수 있다는 거는 저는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차까지 고려해 보실만 해요. 특히 이 차의 가장 장점이 안전함. 유로 엔캡에서 별 다섯 개를 받았다는 말씀을 드렸죠. 전 특 장점이 안전함. 실제로 사고 사례들을 봐도 포스코 강판이 정말 현대 제철보다는 훨씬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숨은 하나니까 이 차를 구입을 하실 분들은 장기 렌트 쪽으로도 알아보시고요. 네, 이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 조그 셔틀 부분은 어, 싸제로 한 거긴 해요. 싸제로 했는데 지금 운전을 하실 때 이 팔걸이가 조금 안 닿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글로브 박스를 앞쪽으로 당겨서 네, 하시면은 굉장히 편하고요. 네, 이렇게 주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한 장점입니다. 순간 연비를 한번 책정을 해볼게요. 순간 연비를 책정을 해보면은 지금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 네, 굉장히 연비가 좋아요. 네, 고속에서는 네, 지금은 살짝 내리막길이라서 구십구라고 떠 있는데 지금 육십 킬로미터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연비가 평균적으로 한 이십 정도가 나와요. 팔십으로 가도 이십, 뭐 백으로 가도 거의 이십 정도가 나오는데 이 차가 가솔린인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이 이런 연비 부분에서 가장 마음이 들었거든요. 물론 시내 주행이 아까 말씀드린 평균적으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죠. 근데 고속 주행은 정말 특출나게 좋습니다. 다른 차들을 다 주행을 해봐도 이렇게 가속을 하면은 당연히 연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정속으로 가면은 굉장히 연비가 좋아요. 제가 탔던 차가 qm6에 꼴레오스 마크를 달고 다녔어요. 이게 튜닝비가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가 하는데 그렇게 콜레오스 마크를 달고 다니니까 이제 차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어 이거 수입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제 지인분들도. 네, 사실 희소성이 있다. 물론 지금 판매량 일 위까지 에스유브이에서 판매량 일 위까지 찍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희소성이 정말 있는 차입니다. 그리고 최대의 단점이 뭐냐면은 제 차는 글로브 박스에서 삐그덕 소리가 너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행을 하는데 삐그삐그삐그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비소에 갔는데 어 이거는 정상이다, 원래 이런 소리가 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점에서는 정말 싫었거든요. 이제 정비소에서 저도 막 따지고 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랬는데도 정비소에는 어쩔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 글로브 박스에서 삐긋삐긋 소리가 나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랜덤인 것 같아요. 차량 뽑기 운인 것 같고. 근데 이 차는 단점들이 그래도 없네요. 이 차는 그래도 뽑기를 잘했나? 그리고 창문을 열 때도 네, 이 차는 또 괜찮은데 제 차는 끼익 소리가 또 네, 났어요. 지금 뒷창문을 열고 네, 여기는 끼익 소리가 안 나는데 저는 운전석 쪽에서만 끼익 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알이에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 body kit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옵션으로. 근데 제 차는 엘 이 등급의 S링크 패키지 이천 그때 팔백인가 이천구백 정도가 나왔는데, 그때도 제가 월 렌탈료 완전 무보증으로 한 사십사만 원이었나 사십오만 원이었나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 차는 완전 무보증으로 사십팔, 구만 원 정도가 하는데, 그래서 qm6가 정말 가격 부분에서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용 등급이 더 좋으신 분들은 더 낮아지고, 물론 나쁘신 분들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 렌트사에서, 해당 렌트사에서 구입을 못할 수도 있고, 그래서 보증금을 걸어야 될 수도 있고. 근데 초기 비용 없이 만약에 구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신용 등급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시거나 한 칠 등급만 이상이면은 그래도 한번 해볼 만은 해요. 저희가 심사를 넣어보고 네, 여러분들께 판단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Daylight trying to make things right between us.
네, 어, 이 차가 음질이 좋아서 계속 듣고 있었어요. 제가 계속 음질이 안 좋은 차만 타다가 이 보스가 달려있는 차를 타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계속 듣게 되네요. <laughs> 그리고 이 차를 주행하다가 봤는데 핸들 열선이 이렇게 똑딱이로 돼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은 시동을 껐다 켜도 켜진 거예요. 켜진 상태로 계속 가고요. 차를 타고 다니실 때 핸들이 뜨거워서 봤는데 켜져 있더라고요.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단계가 두 개밖에 없어요. 현대기아 차보다는 조금 이제 반응이 느리고 조금 기다려야 통풍이나 열선이 들어옵니다. 현대기아 차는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가 굉장히 빨리 들어오고 정말 뜨거워지고, 그런데 그거에 반해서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통풍 시트 같은 게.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불이 들어오는 스위치는 그래도 굉장히 네, 흰 색깔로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밤에 보면은 그래도 굉장히 이뻐요. 이 부분은 정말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이 차는 위에 보시면 썬루프가 없는데, 대차가 썬루프가 있었는데 풍절음이 굉장히 심해요. qm6는 솔직히 차 이제 전고도 높고 그래서 썬루프를 차라리 그냥 안 넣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풍절음이 조금 심했어가지고. 그리고 이 차량은 최고 속도가 한 백육십사에서 백육십팔 정도예요. 그 이상은 안 나갑니다. 바라시면 안 돼요. <laughs> 정말 엑셀을 한 거의 삼십 초에서 한 사십 초, 오십 초를 밟고 있어야 이제 백칠십까지 갈까 말까입니다. 실제로 계기판에서 뭐 백칠십사가 떠 있더라도 이제 내비게이션에서 속도를 보면은 한 뭐 백육십칠, 예, 이 정도가 맥시멈 속도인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아쉬운 부분이고, 사실 이게 속도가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정말 앞차를 추월해야 할 때 그 부분에서 사실 출력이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사실 출력이 그 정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웽 네, 소리가 좀 크고요. 추월을 하려면은 이렇게 엑셀을 계속 한 몇 초 정도 밟고 계시다가 추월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엑셀의 반응 속도는 느린 게 아니에요. 그게 핸들이 돌아가는 게 살짝 뻑뻑해요. 어떻게 보면 스티어링 이제 반응이나 이런 것도 현대 기아차들보다는 조금 느린 편이고, 그리고 조금 뻑뻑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속에선 굉장히 안정적인데 이제 저속에서 특히 골목길을 꺾을 때 핸들이 잘 안 돌아가서 조금 불편함이 있었어요. 제가 주행을 할 때는. 이거를 좀 오랫동안 느껴왔고 그런 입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믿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auto light control이 있는데 이 부분이 터널을 들어갈 때 헤드라이트가 켜지고 헤드램프가 터널에서 나올 때는 이제 라이트가 꺼지는 거예요. Auto light control이라는 시스템인데 팔 초에서 한 십이 초 사이에 라이트가 꺼지고 그 다음에 터널을 들어갔을 때 한 팔 초에서 십이 초 사이에 켜져요. 그래서 인식이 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느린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점도 고려하셔야 되고요. 이제 진동이나 소음 부분은 뭐 가솔린이라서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지만 저는 쏘렌토나 싼타페 가솔린보다 어 만약에 가솔린을 사실 거면은 이 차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정말로 소음이나 진동이 굉장히 적고 쏘렌토나 싼타페는 특히 연비가 많이 나가요. 이 차보다는 확실히. 이제 싼타페가 이 점 영 터보를 달고 있는데 가솔린 차량이 정말 연비가 한 육, 칠 킬로미터, 체감상 육, 칠 킬로미터가 나오고 이 차는 체감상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는 느낌이에요. 조금 오버를 했지만 연비가 그렇게 많이 먹습니다, 다른 차들이. 근데 이 차는 정말 연비가 좋은 부분을 계속 칭찬을 해드리는데 정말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어요, 그 부분은. 그리고 제가 조금 고속 주행을 많이 했다는 거를 예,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셔야 돼요. 지방도 많이 왔다 갔다 하러 다니고 이제 저는 기업에 계속 미팅을 가기 때문에 지방 출장도 많이 다니고 했지만 어, 이 차는 그런 분들한테는 여행 좋아하고 정말 추천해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네, 음성 인식 부분이 있는데 군자역으로 가죠.
원하시는 항목을 선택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 음성 인식은 거의 예, 아예 이해를 못하는 친구가 이제 여기에 들어있어 갖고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런 음성인식 부분이나 그런 기술력들은 사실 현대기아가 훨씬 좋은 편이에요. 현대기아 기술력을 따라가려면은 정말 오래 있어야 돼요. 이거는 확실히 인정하는 부분이고, 근데 어, 이 가격대, 이 가성비를 나타낼 수 있다 하는 차들은 정말 단언컨대 저는 이 차가 제일 어, 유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인율도 정말 높은 차량이고 저는 차를 굉장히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른 영상들을 보면은 정말 욕만 하는 차들도 있어요. 저는 이제 또 호불호가 좀 강한 스타일이라서 이 차가 마음에 든다 하면은 정말 칭찬을 많이 해주고, 이 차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하면은 장단점을 확실히 구분해서 말을 하긴 하는데, 그 차가 안 좋았으면은 이게 딱 전체적으로 보이거든요. 차를 한 번만 타보면은 이 차가 좋은지 안 좋은지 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밀하게 분석을 안 해도 이 차는 사지 마셔라, 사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른 영상들도 보시고 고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